사랑은 헷갈리게 하지 않아. 그게 너라면 아깝지 않아. 묻고 싶어, 듣고 싶어. Oh, if you 사랑은 망설이게 하지 않아.
feel the same.
수많은 선택지 위에 너와 나. 난 너만을, 넌 나만을 남겨줘.
Yeah.
안녕하세요. 우리 유자들 쩡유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레어카인드 광고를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덕분이고요. 이번에 레어카인드에서 이미스 브랜드랑 콜라보를 했거든요. 립을 사시면 에코백을 드리는 이 엄청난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데 우리 유자들에게만 드리는 이것보다 더 엄청 큰 혜택들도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알겠죠? 레어카인드에서 이번에 신상 컬러가 출시가 되었어요. 짜잔! 쿨톤들을 위한 쿨톤의 심장을 두근두근두근두근 떨리게 할 그런 컬러들이 나왔습니다. 이 세 컬러가 신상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휘그티 로즈라는 컬러가 재출시가 되었습니다. 로제 봉봉. 아, 이거 제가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딸기 우유 같은 컬러고요. 그리고 여름 쿨톤 라이트들의 구세주 같은 컬러입니다. 저는 이거를 보고 더 생각난 게 베네피트의 포지 틴트가 생각이 났어요. 엄청 밝고 맑은 핑크 있잖아요. 이런 색깔이 진짜 흔하지도 않고 잘 바르면 진짜 예뻐요. 제가 잘 바르는 좀 팁을 알려드리면 컨실러라든지 파운데이션이 묻어있으면 안 돼요. 완전 깨끗하게 지워주세요. 이렇게 딱 한번 찍어줍니다. 손이나 브러쉬로 두드리면서 입술에 흡수시키듯이 발라주세요. 너무 예쁘죠? 립 베이스로 쓰시거나 아니면 볼터치 치크로 쓰면 진짜 짱이더라고요, 진짜. 짜잔! 빈티지 플라워라는 컬러예요. 요거는 살짝 말린 장미인데 엄청 맑은 핑크 말린 장미? 굉장히 부드러운 말린 장미 컬러인데 나는 핑크가 잘 받는데 톤이 쿨톤인지 웜톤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바르시면 돼요. 웜톤 분들도 쓰실 수 있는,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요거는 빈티지 플라워였습니다. 그 다음은 핑크 플로우라는 컬러인데요. 색이 정말 진해서 하나만 발라도 끝장나는 컬러. 전지현 씨가 이런 컬러 진짜 잘 받으시잖아요. 전지현 입술만이라도 따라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핑크 플로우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베스트 꿀조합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냥 꿀조합을 보여드리면 좀 심심하니까 코디룩이랑 같이 립을 매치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제봉봉이랑 핑크 플로우가 꿀조합 1번. 이 두 개 조합이 너무 예뻐요. 레어카인드 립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유니크한 색깔도 진짜 통 크게 출시를 해주시고 만들어주신다는 거. 이런 컬러들이 잘 없거든요. 찾기도 힘들고 구세주 같아. 입술 주름이랑 각질을 싹 덮어주면서 커버를 해주면서 발리는 이 포슬포슬한 느낌이 너무 좋고 이 두 개 조합이 여러분 미쳤습니다. 진짜 올 여름에 쿨톤들 이거 난리 났다.
Spins around and round just like a star.
그리고 꿀조합 2번은 짜잔! 로제 봉봉 또 나왔어요. 로제 봉봉이랑 레드밤 컬러입니다. 둘 다 엄청 형광기가 가득한 컬러들이에요. 일단 로제 봉봉을 베이스로 쫙 깔아주세요. 그 위에다가 레드밤.
널 처음 만났을 때 우리가 영원할 거란 걸 난 가끔 걱정이 돼. 세상이 너
꿀조합 3번 칠리 칠리. 자, 이제 웜 톤 나옵니다. 이거는 토스트 베이지랑 칠리 질리의 조합인데 이 두 개 조합이 기가 막히거든요. 토스트 베이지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토스트 베이지는 진짜 베이스로 쓰기 너무 좋아요. 그 위에다가 칠리 질리를 발라주면 끝납니다. 벌써 이쁘죠? 이 퍼져나가는 특유의 느낌?
Close to you. Why do stars fall from the sky every time you walk by?
토스트 베이지도 베이스 컬러라서 이 외곽 쪽에 이렇게 조금 더 스머지를 해서 오버립 연출을 할 수도 있어요. 짜잔! 꿀조합 4번이에요. 피그 섀도우랑 빈티지 플라워 조합을 보여드릴게요. 피그 섀도우를 베이스로, 이것도 진짜 베이스로 깔기 너무 좋거든요. 그 위에 빈티지 플라워를 발라줄게요.
Somewhere over the rainbow.
마지막 립인데요. 제가 이거는 하나만 들고 왔어요. 사실 조합을 여러 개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두 개씩 사니까 더 좋긴 한데 정말 예쁜 것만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합을 포기하고 이거 하나만 가지고 왔습니다. 뮤트럴 로즈인데 이거를 그냥 한번 얇게 발라요. 그 위에다가 한 번 더. 이거는 단독으로 이렇게 발라야 돼요. 그냥 레이어드 하면서 바르면은 진짜 역대급으로 예쁘거든요.
I've fallen so many times. It forged character though, and growth in my rhymes.
레어카인드가 또 이 신상 컬러만 예쁜 건 아니죠. 나머지 컬러들도 다 너무 예쁜데 색깔이 다 너무 다양하고 개수가 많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warm tone, cool tone별로 나누고 또 그 안에서 비슷한 색깔별로 나눠가지고 발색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전 색상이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루하니까 조금 빨리빨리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쿨 톤 진단받고 사실 립을 찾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완전 쿨 톤 컬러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레어카인드가 해결을 해줬거든요. 너무 감사한 브랜드예요. 쿨 톤 베이스 컬러부터 비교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말해 뭐해. 패키지만 봐도 감이 오시죠? 레어카인드는 뮤트 맛집입니다, 여러분. 뮤트 뮤트하고 mauve mauve한 컬러들을 너무 잘 뽑아요. 먼저 제가 모브 피셜부터 보여드릴게요. 약간 흰기가 들어간 뮤트 핑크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로 정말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약간 뮤트뮤트한 핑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저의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 휘그 섀도우 컬러입니다. 휘그 섀도우는 진짜 제 인생템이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지구 끝까지 가지고 갈 거예요. 앞에 보여드린 모브피셜보다는 조금 더 딥한 뮤트 컬러라서 분위기 있고 무드 있는 컬러예요. 휘그티 로즈라는 컬러예요. 휘그 섀도우보다는 조금 더 살짝 따뜻해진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거든요. 제가 뮤트 처돌이지 않습니까? 뮤트하고 mauve한 컬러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뮤트럴 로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뮤트빛의 퍼플빛 컬러인데 살짝 딥하면서 브라운빛도 있는 너무 예쁜 컬러예요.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미쳤어요. 이 컬러를 왜 내가 모르고 살았지? 이거는 진짜 사셔야 됩니다. 머스크 로즈라는 컬러예요. 딥하면서 굉장히 뮤트한 베이지 컬러인데 이게 쿨 톤 컬러지만 웜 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너무너무 예쁜 컬러예요. 너무 예쁘죠? 레드 계열의 컬러들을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먼저 테이크 오프 컬러. 제일 진한 핑크 같아요. 레드가 더 섞인 엄청 진한 형광 핑크이기 때문에 얼굴이 엄청 하얘 보일 수 있는 찐 핑크 컬러입니다. 크림슨 로즈라는 컬러예요. 진한 핑크빛 레드거든요. 레드의 정석이 있다면 이게 아닐까. 이게 크림슨 로즈라는 컬러입니다. 레드 스코어라는 컬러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진짜 많이 발랐는데 푸른기가 도는 레드라고 해야 되나? 쿨 레드의 정석 같은 색깔입니다. 크림슨 로즈는 웜 톤의 느낌도 있는 레드, 요거는 완전 시원시원한 쿨 레드. 짠! More Than Plum이라는 색깔입니다. 완전 레드 와인 같은 컬러예요. 근데 이런 컬러들이 저도 매력이 있는 게 진해 보이지만 연하게 발랐을 때 그 특유의 이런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딥하다고 해서 색깔을 너무 엄하게 만들지도 않아가지고 너무 예뻐요. 웜 톤 베이스 컬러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갓 구운 빵 같은 베이지 베이지한 베이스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토스트 베이지. 아마 화장대에 하나쯤 있지 않으실까요? 토스트 베이지는 굉장히 빵 같은 베이지빛 베이스 컬러예요. 소량 바르면 약간 누드빛 예쁘지 않나요? 틴트 베이스 맛집이에요. 진짜 레어카인드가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갓 구운 식빵 같은 비주얼이죠, 여러분. Salted Almond라는 컬러입니다. 다른 것들보다 흰기가 적고 단독으로 발라도 바를 수 있는 그런 컬러거든요. 토스트 베이지보다는 조금 더 딥한 느낌이 들죠. 비비 베이지부터 보여드릴게요. 흰기가 엄청 강한 연어빛 베이스 컬러예요. 진짜 입술에 있는 결점을 다 커버해주는 컨실러 같은 역할도 하는 느낌이어서 컨실러와 베이스 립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비비 베이지 컬러인 것 같아요. 무드 베이지 컬러입니다. 흰기가 있는 코랄 베이지 컬러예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연어빛이 강하죠? 진한 코랄색이랑 쓰면 진짜 예쁠 것 같은 그런 색이에요. 그 다음에 완전 코랄 느낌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코랄 해빗이라는 컬러입니다. 요거는 진짜 그냥 찐 코랄이에요. 너무 예쁘죠?
마치 봄같이 화사한 coral이에요. 입술에 절대 뜨지 않는, 입술에 착 달라붙는 coral이어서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Whenever라는 제품이에요. 얘는 핑크빛보다는 약간 rose빛? 따뜻한 말린 장미 coral 느낌이거든요. 조금 더 warm tone warm tone하죠. 이제 warm tone 하면은 뭡니까? 칠리 컬러죠. 칠리 질리라는 컬러입니다. 칠리 레드 칠리의 정석이거든요. 밝은 칠리 red여가지고 얼굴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거든요. 칠리 페퍼라는 색이에요. 탁한 칠리라고 해야 되나? 칠리에 우유 한 방울 톡 떨어뜨린 것 같은 부드러운 색감이 좋다, 이런 색감 하시는 분들은 이 칠리 페퍼 추천드립니다. 짠! 플레임 칠리라는 컬러입니다. 오렌지빛이 엄청 강한 쨍한 오렌지 칠리거든요. 저는 한때 김치국물 색깔 틴트만 썼거든요. 이게 딱 그런 색깔이에요. 그런 형광 칠리 같은 느낌이거든요. 칠린 로즈라는 컬러예요. 진한 말린 장미에 칠리 한 방울이 섞인 색깔이거든요. 나는 그 칠리 특유의 그 주황주황한 느낌이 너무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칠린 로즈 추천드립니다. warm tone의 red랑 purple 계열을 가지고 왔어요. 레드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레드밤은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그냥 형광의 끝판왕이에요. 하나쯤 있으면 손이 자주 갈 거예요. 진하고 형광기 있는 다홍 red. 다홍이 좋아하는데. 로즈 어썸 컬러입니다. red가 섞인 말린 장미 색깔이에요. 이것도 베스트 컬러거든요. 근데 진짜 인기가 많은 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입술이 너무 예뻐 보이는 색깔이죠. Bloody Red 컬러예요. deep한 red brown 느낌인데 이렇게 연하게 바르면 진짜 예쁘죠. 연하게 바르면. 근데 가을 warm tone이신 분들은 진한 컬러 진짜 잘 받으시잖아요. 이런 거 한번 섹시하게 발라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진하게 바르는 것보다 연하게 발랐을 때 mauve mauve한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전 색상 발색과 꿀조합 잘 보셨나요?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지금 오직 AP몰에서만 레어카인드 오버스머지 립 틴트를 구매하시면 30% 할인과 2개 이상 구매하시면 이 에코백을 그냥 드리거든요. 근데 우리 유저들에게는 더더욱 큰 혜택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뭐 마켓도 아니고 저한테 수익이 떨어지는 건 단 1도 없거든요. 그냥 우리 유저들을 위해서 브랜드 측에서 할인 혜택을 주신 거예요. 아래 링크를 타고 가셔가지고 레어카인드 오버스머지 립 틴트 2개를 구매하시면 30% 할인이랑 립 마스크팩을 증정드리고요. 한율 달빛 유자 수면팩 본품의 절반 정도의 용량을 증정품으로 드리고, 그리고 당연히 이 에코백, 콜라보한 에코백도 드리고요. 2,000원 기프트 카드까지 다 드립니다. <laughs> 립 2개만 사도 이렇게 5가지 혜택이 있거든요. 이거는 한정 수량이어가지고 빨리 소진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립 2개를 고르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보여드린 꿀조합들 중에서 참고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댓글 이벤트로 선물 드리는 것도 있으니까 <laughs> 너무 뭔가 드리는 게 많네요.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시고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번 짝사랑했던 레어카인드와 함께하는 영상이었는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레어카인드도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조금 발빠르게 제일 먼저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 선착순으로 증정되는 5가지 할인 혜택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엄마 이리 와. 밥 먹자.
그 다음 이렇게
빨리 나와.
이렇게
잠깐만. 가자, 가자. 알았어, 가자.
이렇게.